외국인들이 주식을 사는 경우가 단순하게 환율만 가지고 사지는 않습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접근하는 거죠. 하나, 그거 하나죠. 그래서 이제 바닥 짚고 돌아가는 시점이다 보니까.
네, 김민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 마지막 촬영인데 또 이렇게 김민수 대표님과 2023년 마지막을 보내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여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네.
그 클로징 벨 느낌으로, 예, 땡땡땡땡땡 이런 느낌으로, 네, 그렇게 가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 하실 줄 몰랐는데.
예. 아, <laughs> 눈빛으로 시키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네.
네.
일단은 시장의 분위기가 뭐 나쁘지 않게 미국 장도 그렇고 우리나라 장도 이렇게 끝난 것 같아요.
네.
뭐 해피엔딩으로 끝난 것 같은데 가장 큰 배경이 이제 연준에서 약간 매파적인 스탠스를 항상 취하다가 비둘기파적으로 돌아섰고, 점도표 따르면은 내년 3차례 금리 인하.
네. 네.
근데 뭐 시장에서는 뭐 5차례에서 6차례 인하할 수도 있다. 그런 느낌으로 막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이 상황에서 좀 더 추가적으로 장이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게 되면 일단 뭐 다 됐고 이렇게 벌건색으로 마감되면 아이 좋다, 그냥 기분 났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가 시장이 완벽하게 아니면 뭐 지금 저희 이 앞으로에 대한 변화를 그대로 가격에 반영하면서 이게 그냥 보여주는 게 그대로 진실일까, 뭐 이런 느낌도 많이 듭니다. 그리고 혹시 최근에 나오는 미국 시장에 이렇게 쫙 하고 올라가는 강세, 또 한국 시장도 열심히 쫓아가고 있죠. 이런 분위기 보면서 앵커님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게 좀 오버했나? 아니면 뭐 이게 가는 게 맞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일단 그때 11월 달에 막 저점 찍고 막 그럴 때는 아, 여기는 이제 저점 매수 구간이구나라고 생각은 했는데,
네. 그럼 알려주시죠, 좀. 아, <laughs> 예.
죄송해요. <laughs>
갑자기, 예, 예, 울컥했습니다. 예.
네.
그런 좋은 기회를. 네.
네, 생각은 했는데 지금 장 보니까 이렇게 빨리 올라도 되나?
네.
약간 좀 불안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죠.
네.
이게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참여자들이 올라도 약간 좀 불안한 느낌? 이게 지금 많이 팽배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불안함을 타고, 원래 주가는 그렇잖아요. 불안을 안고, 불암 선생님이 아니고요. 불안, 예.
<laughs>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예, 예. 어우, 죄송합니다. 예.
<laughs>
이런 불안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속 올라가는 이런 현상들, 이걸 보고 편치 않으실 거예요. 점도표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중간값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위원들은 금리를 내리지 말아야 된다도 있고, 금리를 5번 내려야 된다는 사람도 한 분이 계세요. 그럴 정도로 이게 쭉 평균을 내다 보니까 그 값을 보게 되면 아, 3번 정도 인하 이렇게 되는 게 맞겠지만, 그 안에서 내부적으로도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겠죠. 네, 그런 상황 쪽에서 일단 지금 점도표를 통한 거는 아마 4.36 뭐 이 정도 되다 보니까 아마 또 그 금리에 대한 부분들을 반영하는 과정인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시장에서는 아니야. 또 금리에 대해서 6번 정도 인하할 걸로 보고 빠르면은 내년 1월 달부터 나오더라고요. 네, 그것도 내년 3월 달 금리 인하할 확률 페드워치에서는 90% 딱 찍어놓고, 네, 그러면 이제 다 됐어.
야.
이제 금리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와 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생각할 부분들이 그러면 시장이 먼저 앞서갔느냐, 또 이게 지금 선반영됐느냐, 뭐 이런 관점들이 약간 주식시장엔 반영이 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 측면인데, 그러면 연준이 앞으로 뭘 볼 것이냐 라고 하게 되면 연준은 딱 두 가지만 봅니다. 물가랑 고용. 근데 그럼 물가는 지금부터 떨어지는 기조 쭉 하고 빠지게 되고 목표치가 2%잖아요. 제가 나왔던 PCE 지표 쪽에서 코어 PCE는 아직도 3%대 넘어가 있고, 이게 얼마큼 떨어지느냐 이걸 바라보고 있는데, 이거를 쭉 해서 11월까지 누적으로 연율이라고 그러죠. 연환산으로 계산하게 되면 1.9%가 나옵니다. 어허, 2%대 밑으로 내려가네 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이게 그러면 떨어지는 흐름이다 보니까 이게 내년 그대로 가게 되면 내년엔 기저효과, 역기저효과라는 게 있죠. 올해 떨어지는 부분까지 반영했을 때 내년에 딱 간다 그러면, 그러니까 올해 대비해서 높은 물가 대비해서 내년에 유지만 한다고 하더라도 마이너스가 날 수 있습니다. 물가가. 그런 부분까지 반영되다 보니까 조금 머리가 빠르신 분들은 잠깐 이제 물가가 마이너스도 나올 수 있겠네. 그러면 이거 연준이 목표치가 2%인데 그 물가같이 떨어지는 게 YY로 보게 되면 나온다. 금리 인하 빨리 들어오겠네 라고 시장이 기대감을 갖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연준이 뭐 친절하게 이제 물론 큰 가이드라인은 연준 의장이 말은 하겠지만 시장에서 반응들은 생각보다 빠를 거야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나오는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게다가 고용은 안정적입니다. 그렇다고 뭐 실업률이 뭐 폭증해서 경기가 불안하다 이런 걸 반영한 것도 아니고, 약간 안정한 데서 비농업자 고용자 수 한 20만 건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제 안정을 보이고 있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바라본 거는 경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침체가 심하지 않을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침체는 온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흐름이면 잘 견딜 것 같은데 물가가 떨어진다. 이러다 보니까 연준이 액션이 나올 것이다 라는 쪽들이 다 맞물려서 지금 반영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한번 연말에 좋으면 연초에 안 좋을 수도 있는 이런 현상들도 또 뭐 염두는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좋고 다 그냥 그대로 가는 거 다 염두는 하는데, 혹시나 또 이제 저희 주식을 하는 사람들 입장은 사람이 탐정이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계속 돋보기를 보고 현미경으로 보면서 이게 간 게 맞아라고 자꾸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나오는데, 그렇다고 하게 되면 이게 지금 가는 과정 쪽에서 혹시나 먼저 오른 것 때문에 차익 매물이 나오거나 출렁임이 나온다. 그거를 또 대비하는 현상도 있어야 되겠죠. 지금 흐름은 개인적으로도 약간 기대감이 좀 반영된 흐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쪽에서 좀 연말까지 했는데 또 한번 딱 틀었는데 거기다가 휴가 가고 크리스마스 이후부터는 미국도 거의 거래 실종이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상황 쪽에서 휴가 가고 그런데 뭐 저 바하마 가서 이렇게 반바지 입고 있는데 거기서 주문이 될까요? <laughs> 네, 그냥 뭐 괜찮네, 뭐 그냥 유지하네 뭐 이러면서 했는데 만약에 급격하게 나왔다 그러면 휴가 갔던 사람들이 예, 전세 비행기 타고 저 쭉 오겠죠. 와서 이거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하겠죠. 근데 전세 비행기 그냥 거기도 휴가 갔습니다. <laughs> 그걸 지금 다 이렇게 즐기고 있는 입장 쪽에서 시장을 바라보다 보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나오고, 거기다가 이제 변한 것 중에 하나가 아, 미국의 이제 금리가 인하한대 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게 국채금리겠죠. 이제는 뭐 3.8까지 보입니다. 10년물 국채금리가
많이, 너무 빨리 떨어진 것 같기도 해요.
두 달 만에 5%대에서 3.8대까지.
와, 5%에서. 야, 무슨 코인도 아니고 진짜.
국채코인 만들까요? <laughs> 네.
<laughs> 괜찮은데요? <laughs>
갑자기 이제 고양이로 해서, 개가 아닌 고양이로 해서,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급하게 떨어지고, 거기다가 달러가 약세로 가기 시작하죠. 이사 때 104, 105 막 찍었을 때 대비해서 지금 102 깨질까 말까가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죠. 달러 약해지고, 거기다가 약간 이제 어느 정도 시장에서 긴축이 끝났어 라고 하는 유동성이 살아나기 시작하게 되면 이제 딱 시장에서는 물론 이제 미국의 기술주 나스닥 뭐 이런 쪽을 많이 본다고 하더라도 시선이 잠깐만 하고 딱 옮겨가는 게 신흥국이겠죠. 거기다 IT 경기가 살아날 조짐이 보인다. 그러면 딱 조짐되는 게 대만, 한국 이런 나라들이겠죠. 이게 포인트가 맞춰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연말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강하게 막 밀어붙이고 나머지 종목들이 좀 거기 부합되는 현상들이 이게 나온 게 아닐까. 한쪽에서 시장의 흐름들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포인트가 맞춰지고 이제 자산 구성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과정들, 이게 맞다고 보여지는데 방향은 맞아도 어떤 속도가 지금처럼 미국처럼 이렇게 강력하게 들어오는 이런 구간들, 이게 과연 편한가 안 편한가는 내년 초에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무튼 간에 지금 원화 강세가 좀 진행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외국인이 좀 사들이는 주식이 있는 것 같은데 주목할 만한 기업이 있을까요?
네. 네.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외국인들이 주식을 사는 경우가 단순하게 환율만 가지고 사지는 않습니다. 환율은 플러스 덤이고 거기다가 어떤 트렌드가 맞아야 되겠죠. 그만큼 만약에 한국을 본다 그러면은 원화 강세로 가기 시작하는 변화가 달러가 약세로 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달러가 약세로 가기 시작하게 되면 달러 약세는 시장의 유동성을 그래도 조금씩 더 보강시키는 현상이 나오는데, 그러면 생각보다 신흥국 쪽에 대한 관점들이 더 약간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그럼 신흥국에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데 그게 그렇다고 하더라도 신흥국의 체력이 떨어진다. 사겠습니까? 안 사겠죠. 뭐 맨날 사고만 치고 부채 비율 막 높고 이렇게 되면은 안 사겠죠.
그렇죠.
그래도 한국은 아까 대만 얘기도 잠깐 드렸지만 IT 경기에 대해서 민감하게 움직이는 쪽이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수출이 변합니다. 그러면 수출 동향을 이렇게 지켜보는데, 물론 이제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자생적으로 한국은 특이한 현상이 나오는 게 반도체 사이클에 따라서 수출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걸 봤었을 때 바닥을 찍은 것 같고, 그러면 반도체 중심으로 ICT 쪽이 변하기 시작하면서 기지개를 딱 편다. 수출 좋아지게 되면 당연히 외국인들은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접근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 나오는 변화가 이렇게 쭉 들어오는 것 같고, 그렇게 됐었을 때 단순하게 펀더멘탈도 챙기고 환율 효과까지 챙긴다. 이 두 개가 맞아줘야 강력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지금이 딱 그래도 그런 쪽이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쭉 말씀드렸을 때 하나, 그거 하나죠. 반도체가 돈다. 다 아시는 저희 국민주, 우리 앵커님도 갖고 계시고 시청자분도 갖고, 안 갖고 계세요?
<laughs> 저 안 갖고 있어요. <laughs> 네, 안 갖고 있어요, 저.
오, 아니 이걸 삼성전자를 안 갖고 계시면 대한민국 국민입니까?
저는 이제 진행하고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 개별주 투자 안 하려고 그래가지고 다 ETF.
아, 삼성전자가 개별주시라고요? <laughs> 이거는 그냥 갖고 있다고 해도 누가 뭐라고 못할 그냥 이런.
<laughs> 네, 네. 갖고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ETF 통해서 갖고 있으니까.
제가 한 주 드릴게요.
네, 네.
잠깐만요.
<laughs> 네.
5, 7만 8천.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봤었을 때는 그런 어떤 변화들이 몸소 움직이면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움직이면서 삼성전자나 IT 종목들이 쭉 움직일 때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단기적으로 또 올라가다 보니까 아우 지겨워, 이거 팔아야 될 때 아니야? 라는 생각부터 이렇게 최근 들어서 한 6만 원대 있다 보니까 거의 이제 6만 원대 중반에서 8만 원대 간다. 한 15% 20% 수익이 나요. 삼성전자 가지고. 저점에 잘 샀게 되면요. 그러면 그때 가지고 수익 실현해볼까? 이런 생각도 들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경종을 울리는 쪽이 대한민국도 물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가지고 반도체가 움직이지만 조금 더 민감하게 움직이는 쪽 중에 하나가 대만입니다. 네, 대만 혹시 차트 흐름 보게 되면 거의 막 나스닥보다 훨씬 더 강하게 최근 들어서 움직이고 있죠.
아, 그래요?
네, 훨씬 더 강합니다.
오.
지난주에 저희가 글로벌 주식형 펀드가 유입되는 금액 보게 되면 뭐 중국은 계속 유출, 거의 뭐 관심이 없고요. 18억 달러가 한국으로 들어왔고 22억 달러가 대만으로 들어왔습니다. 매번 그냥 거의 뭐 몇억 달러 들어왔다 나갔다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확 들어오기 시작했던 얘기는 아, 포지션을 갖춰야겠네 라고 하는 생각보다 큰 금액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22억 달러면은 거의 2, 3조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는 금액들이 딱 들어와서 주식을 살려고 대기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 신흥국, IT 이걸 같이 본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쪽이다 보니까 그래서 세구나 한쪽으로 보시고, 어차피 사이클만 본다고 하더라도 이제 돌아서 이제 바닥 찍고 돌아가는 시점이다 보니까 제일 또 관심이 높은 시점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삼성전자 얘기 하시겠죠?
뒤에서 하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안 그래도 지금 사상 최고가 수준을 경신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럼에도 삼성전자는 이제 약간 8만 원에 가까워지긴 했지만은 여전히 이제 7만 원대 머무르고 있는데 국내 반도체 주식도 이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게, 이제 그동안은 SK하이닉스가 주도했습니다. 쭉 가다 보니까 직전 고점 때 거의 15만 원대 근처까지 13만 원대 들어와 있고요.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런 쪽에서 빠르게 올라왔고, 그럼 삼성전자가 이제 그 뒤를 찾으려면서 이제 가겠다라는 입장으로 지금 최근 들어서 좀 강하게 들어오죠. 이런 쪽으로 봤을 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벌써부터 턴에서 가기 시작했고, 구성 항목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봤을 때 우리는 반도체라고 하게 되면 메모리 반도체만 생각을 해요. 어차피 글로벌 1, 2위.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는 다 한국이 커버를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걸 많이 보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구성 항목 보게 되면 메모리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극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왜 또 차지하는 게 그렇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그냥 시스템 반도체 쪽이 전부 다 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알고 있는 뭐 엔비디아부터 또 뭐 AMD, 인텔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 이런 기반들이 이게 시스템 반도체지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벌써부터 전환해서 밑에서부터 확 돌면서 탄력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에 대한 변화들은 AI가 보여주는 또 다른 쏘아올린 공이라고 봐야 되겠죠. 시스템 반도체가 왜 좋으냐라는 쪽은 다 아시는 것처럼 누군가 딱 보고 데이터를 보고 먼저 학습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AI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쭉 갖다가 그거 가지고 아 이거는 이쪽 그거 있죠. AI가 쉽게 말씀드리면 병아리 감별사, 암, 수, 암, 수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이렇게 쫙 나눠가지고 이쪽으로 갖고 있다가 이걸 학습해서 아 이럴 때는 이게 암이 맞고 이럴 때는 수가 맞겠구나 하는 데이터를 쫙 갖고 있게 되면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결론을 내려야겠죠.
음. 아, 맞아, 맞아. 예.
저희가 보통 보게 되면 날씨가 맑다면 네, 그럼 나는 소풍을 갈 텐데 소풍을 갈 때 어디로 가면 좋을까 라고 하게 되면 벌써 여기서 조건들이 막 성립돼 있죠. 조건들에 따라서 다 지금까지 학습한 게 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AI 가장 큰 핵심은 산업도 산업이겠지만 가장 핵심이 인간을 중심으로 두고 거기에 맞게 설계가 되면서 이 사람이 필요한 정보를 가장 효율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이 사람이 찾는 부분이 맞겠구나 라고 해서 뭐 98%의 확률로 이게 당신이 좋아하는 쪽이 맞을 겁니다 라고 결론을 아까 딱딱 벌써 조건들이 있다 보니까 다 나오는 과정들이죠. 그러면 그 조건이 나왔을 때 학습을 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평소 다니는 패턴 아니면 요 시간대에 뭘 했고 이런 걸 다 알고 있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데이터를 조합을 해서 그 다음에 결론 내릴 때 보게 되면 결론이 이거 픽, 이거 픽, 이거 픽 해서 딱 나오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학습만 하는 거 가지고는 어렵습니다. 이 추론에서 결론까지 내려주는 과정들. 그러면 지금은 결론을 내려주는 소프트웨어가 지금 있나요? AI 쪽에?
모르겠는데요, 잘.
없습니다. 아직 챗GPT 하나만 있습니다.
어.
지금 나온 거.
아, 네네.
그리고 또 네이버에서 나왔던 하이퍼클로바 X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도 이걸 저희가 지금 와 내가 그냥 말만 해서 이렇게 쭉쭉 나오는 AI가 지금 가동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 지금 그걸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학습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조건, 조건, 조건에 따라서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들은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이것도 아직 남아있어요. 그러면 학습만 하는데도 이 정도 막 확 불어 있어요. 추론까지 가게 되면 이건 시장이 똑같은 게 한 개 더 커지든가 플러스 알파가 더 커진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아직까지 이쪽에서 그러다 보니까 학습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GPU, CPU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아 우리에 맞게 만들어야겠어. 지금 기성복 아시죠? 그냥 가서 뭐 95, 100 사이즈 양복 주세요 이게 아니라 92.4 사이즈도 주세요.
그렇죠. 음. 어,
98.7짜리 주세요. 라고 하는 거는 그건 또 다 그러면 양복점 가서 재단에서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AI 반도체 쪽도 우리는 그렇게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나온 게 우리 반도체 AI 맞게 주문 제작해야지 라는 쪽이 나오기 시작하겠죠. 그럼 주문 제작하는데 나오는 과정으로 보게 되면 거기서 나오는 설계 다시 해야 될 거고요. 그에 맞게 설계해주고 그에 맞게 또 이렇게 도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거야. 그러면 그거 가지고 다 바로 파운드리에서 아우 만든 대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또 있습니다.
어,
디자인하우스가 나오기 시작하죠. 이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아이고 잠깐 이거 이렇게 하기에는 파운드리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파운드리 이쪽이 맛집인데 이쪽으로 가는 게 좋은데 약간 도면 좀 변경해야겠어 하면서 중간에서 연결다리를 놓으면서 또 수수료도 챙겨가는 이런 회사들, 이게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지금까지는 말씀드린 거에 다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설계, 디자인하우스, 파운드리 이 과정들이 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포함이 되면서 그걸 가지고 분업을 시킨 거죠. 딱 ARM 설계하는 회사 요즘 엄청 바쁘지 않습니까?
음.
그 뭐 누가 인수하네, 삼성이 인수했었어야 됐는데 인수를 못했을 겁니다.
다 반대하고 했을 거예요, 근데 사실. 네.
워낙 다들 국가에서 승인하겠습니까?
음, 안 하죠.
그렇게 예, 독점적인 권리를 갖고 있는 설계 회사를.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못하는 게 맞는데 이런 쪽에서 그러면 그쪽이 바빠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AI의 지금 학습으로 LLM이라고 하는 large learning model을 막 돌리기 시작하는 이런 쪽에서 나오는 초기 효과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그 사이에서 그럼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는 그냥 에이 그것만 보고 그냥 사장 될 것이냐. 제가 보기엔 사장이 아니라 2단계에서 더 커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저희는 삼성전자 하면은 아유 메모리 업체 바닥 찍었어 라고 딱 팽개 놓치느냐. 어차피 그러면 사이클 한 2년이니까 2년 뒤에 가게 되면 업황의 고점 나올 텐데 그 한 6개월 전에 미리 팔아야지 라고 생각하기에는 AI가 폭발적으로 크는 게 메모리 반도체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음,
그렇게 되면은 upside를 더 끌어오는 현상들이 내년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까지 보게 되면 지금은 뭐 잘 포지션 구축하셨다, 가입시다, 이런 느낌이죠. 네.
음.
근데 일단 좀 많이 올랐다 그러면 팔긴 해야 되겠죠. 그렇긴 하겠.
너무 많이 오르면 뭐, 네.
네. 예. 우리 어우 없으시니까 그렇게 기원 <laughs> 절박한 느낌이 없으시네요.
<laughs> 네.
예. 근데 삼성전자로 막 2배 수익 났다 이런 거. 예?
네?
네? <laughs> 가능할 수 있을까요?
오,
그런 시대가 올 수 있지 않...
뭔가 이게 패러다임이 바뀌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기존에 그냥 단순히 메모리 사이클 뭐 이런 걸로는 힘들 것 같고.
그런 건 안 됩니다.
음.
그거 말고 AI가 가속화돼서 뭐 나오는 변화까지 해서 실적의 성장이 탄력적으로 변하기 시작. 알고 있던 기울기보다 다르게 변한다. 그럼 그때는 또 재평가가 들어오겠죠. 그럴 가능성도 생각하고 투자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무튼 간에 뭐 그런 시대가 단기간에 뭐 반도체 사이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